여러분은 부자가 될 사람, 가난한 삶을 살아갈 사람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한 아이가 정원 의자에 앉아있는 아버지 근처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계속해서 큰 바위를 옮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지만요, 그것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요. 이마에서 땀이 나고 얼굴도 벌겋게 달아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위는 꼼짝도 안 하고 있었어요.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아버지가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얘야, 너는 너의 힘을 다 사용하고 있지 않구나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아이는 아니에요, 저는 제 힘을 다 썼어요. 이제 더 이상 쓸 힘이 없어요 라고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이 아이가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절대 성공하실 수가 없습니다. 또한 부자 역시 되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그 대답은 아버지의 답에 있습니다. 그 아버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옆에 있는데도 너는 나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았잖니. 그거 역시 너의 힘이란다. 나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은 것은 너의 힘을 다 사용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니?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러한 상태가 아니신가요? 우리 학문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답은 바로 주변에 있다라고 말이죠. 여러분 주변에 가장 가까운 곳에 그 답은 있지만 여러분들이 찾지를 못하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부자들은 자기 주변의 모든 여건들을 다 이용하고요, 가난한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것만 자기 것인 줄 알고 그것만 사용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한 사람의 힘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요. 한 사람의 힘보다는 두 사람, 두 사람의 힘보다는 네 사람, 네 사람의 힘보다는 열 사람의 힘이 더 큰 힘이라는 것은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 아시겠죠? 이리하여 사람이 곧 운이다. 운은 반드시 사람을 타고 들어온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주변에 여러분을 도와줄 여러분들의 편을 만드세요. 이것이 향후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여러분들의 삶을 안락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수단입니다. 자, 그럼 내 사람 어떻게 만들까요? 영원히 나를 지지해줄 나의 편은 어떻게 만들어가야 할까요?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늘 사소한 감동을 주어라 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의외로 아주 사소한 것에 감동을 느끼고요, 아주 사소한 것에 미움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타인에게 감동을 주는 수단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말이고 하나는 행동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누군가 어떤 일을 시키면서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정도 일은 당신도 할 수 있겠지. 이런 정도의 일은 누구라도 할 수 있으니까 너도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입니다. 어떤 느낌 드시나요? 자, 그럼 이 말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 일은 자네가 아니면 도무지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두 문장에서 어떤 차이를 느끼셨나요? 이것이 바로 말의 힘입니다. 같은 말이라도 늘 타인의 존재감, 자존감을 살려주는 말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상대가 감동이라는 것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다음으로 행동입니다. 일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듯이요, 국민 엠씨라고 불리는 유재석 씨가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들의 모든 성함을 다 기억하고 있었다는 일로 그 아파트의 모든 경비 아저씨들이 감동하셨었다는 그 이야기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어찌 보면 별것 아닌 이런 사소한 것들이 상대에게 감동을 주는 법입니다. 얼마 전 결혼정보회사의 한 설문에 의하면요, 이 회사의 소개로 결혼을 한 사람들과 결혼을 하지 않고 헤어진 사람들의 가장 큰 이유가 이 사소한 배려였다고 합니다. 이 작지만 사소한 배려로 자신의 평생을 맡길 만한 사람을 선택했다는 거, 여러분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것이 바로 감동의 힘입니다. 이 감동의 힘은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시든 여러분들을 성공으로 이끄는 그 열쇠임을 절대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손님에게 감동을 준 가게는 크게 번영할 것이고요. 고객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 회사는 분명 미래가 밝을 것이고요. 배우자에게 감동을 주는 그 사람은 늘 배우자에게 존경과 대우를 받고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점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러니 다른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겠죠. 늘 작더라도 사소한 감동을 주세요. 틀림없이 여러분 주변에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몰려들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부자들 절대 사람들에게 어떤 걸 주더라도 그냥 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상대에게 감동을 주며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죽어도 욕먹죠. 두 번째가 감사와 고마움, 미안함은 절대 잊지 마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상대의 작은 호의에는 그냥 스쳐가 버린다고 합니다. 또 상대에게 작은 실수를 해도 상대가 이해해 주겠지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스쳐가 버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세상의 모든 다툼은 미안함을 모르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고요. 세상의 모든 미움은 감사함을 모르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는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사회생활에서도 모두 적용되는 원칙입니다. 작은 호의에도 감사함을 표하세요. 작은 미안함에도 반드시 미안함을 표하세요. 이런 여러분을 상대는 예의 바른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것이고요. 여러분을 향한 모든 벽들을 허물어 버릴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기 중심적일 수밖에 없고요. 자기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보는 시선과 다르다는 것이죠. 이러한 시선 차이를 가장 쉽게 극복할 수 있는 그 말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냥 입버릇처럼 달고 다니세요. 부자들의 말습관 첫 번째가 이것입니다. 흉내 내세요. 부자 됩니다. 하지만 가난해질 사람들은 절대 이러한 말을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에게 더 받을 수가 없는 것이겠죠. 세 번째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라는 것입니다. 저 사람에게 맡긴다면 틀림없지. 저 사람이 이렇게 했다면 다 이유가 있을 거야. 이런 소리를 여러분들이 들으신다면요. 평생 먹고 사는 걱정, 향후 미래에 대한 걱정, 향후 행복으로 인한 걱정 모두 버리셔도 될 것입니다. 수많은 회사들이요, 저 비싼 티비에 저 비싼 광고료를 지불해 가면서 광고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 회사 제품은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를 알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렇듯 세상의 모든 활동들이요, 이 믿음을 상대에게 알리기 위한 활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또한 우리의 모든 사회활동 역시요, 믿음을 알려주기 위한 활동이라고 말해도 틀린 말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세상의 모든 활동들이 이 믿음을 주기 위한 활동들 뿐인데요. 주변 사람들에게, 가족들에게 이 믿음을 주지 못한다는 것은요, 스스로 실패한 인생이라는 것을 자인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사람 간의 믿음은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작은 시간 약속, 여러분들이 무심코 내뱉은 그 말에 대한 책임, 이것이 쌓이고 쌓여서 신뢰를 주는 것이고요. 이 신뢰라는 것이 모여서요, 믿음이라는 큰 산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부자들의 모든 활동들은요, 믿음을 주기 위한 활동들 뿐이고요. 가난해질 사람들은 늘 믿음을 우습게, 대수롭지 않게 그까짓 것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학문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길은 잃더라도 사람은 절대 잃지 마라 라고 말입니다. 또한 유유상종이라고 하여서요, 주변의 사람들을 보아 그 사람을 판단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성공할 사람, 부자가 될 사람, 반드시 주변에 운이 좋은 사람들만 모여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난해질 사람, 삶이 힘들어질 사람, 늘 주변에는 스스로를 힘들게 할 사람들만 모여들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오늘은 부자가 될 사람들과 가난해질 사람들의 가장 큰 세 가지 차이에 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늘 번영, 행복, 부를 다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